형님들, 이런 데는 오는 거 아닙니다. 이거 뭐 도대체 어디고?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탁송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일 가는 거고요. 밀락 갑니다. 밤에 제가 원하는 만큼의 콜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로 탁으로 수입을 맞추고 있고요. 밀락 갔다가 바로 동해선 타고 태화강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태화강에서 충남 금산 추부면으로 들어갑니다. 아, 일단 저도 빨리 가서 밀락 가는 차 받아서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조금만 이따가 뵙겠습니다. 형님들, 밀락 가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일단 계획은 최대한 빨리 밀락을 가서 동해선을 타고 태화강역까지 가는 게 조금 목적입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가야 아무래도 다음 차 받아서 움직이기 편할 것 같아서요. 음, 추부면 가도 걱정입니다. 추부면에 콜이 있을란가. 근데 추부면은 렌트카 반납이지 콜이 잘 없거든요. 형님들, 밀락 가서 다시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밀락 잘 도착했고요. 동해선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울산 태화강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태화강역 구경 잘했습니다. 지금부터 차 잡으러 한번 가볼게요. 대략 오 킬로미터 정도는 가야 합니다. 오늘은 아마 이거 탁송하고 나면 제가 봤을 때 끝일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외곽이긴 하네요. 이러니 콜이 안 빠지지. 버스 타고 들어오래도 안 들어오겠다. 탁송 기사들. 형님들, 이런 데는 오는 거 아닙니다. 이거 뭐 도대체 어디고?
편의점이 없는 것 같은데요. 호두과자 저런 거 안 먹습니다. 부셔부셔. 아, 배고파. 초코파이 오천사백 원 하네요. 튀김건빵 하나 사고 형님. 와, 손 안 가네. 이거, 이거 먹고 취해야 되겠다. 인간적으로 너무 비싼데. 또. 형님들, 충남 추부면 잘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대전으로 나가 볼게요. 일단 버스 터미널 가서 대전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대전 들어가서 대리를 타던지 무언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그러면 대전 가서 다시 영상 켜보겠습니다. 형님들, 대전에서 기차 타고 바로 내려왔고요. 밀양으로. 여기 앞에 가서 짬뽕 한 그릇 먹고 밀양에서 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보통 저렇게 윗지방 올라가거나 하면 분위기 안 좋거나 탁송 없으면 밀양으로 내려오거든요. 제 생각에는 밀양이 콜도 빠르고. 문 닫았네. 형님들, 밀양 절값 맞네요. 와, 좀 답이 없어서 양산으로 넘어가 볼게요. 형님들, 양산 들어왔습니다. 절간 양산 송원 유치원 가서 조금 딴 생각 해볼게요. 형님들, 양산 탈출해 보겠습니다. 장유 대청동 갑니다. 오늘 대전에서 장갑도 버리고 왔어요. 일단 손님 만나서 어, 장유 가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유 잘 들어왔고요. 마지막 콜 가볼게요. 장유 롯데마트에서 그 진례 가는 거 콜 배차받았고요. 손님 기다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가서 진례 가서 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콜 상황은 그다지 안 좋았습니다. 형님들, 진례 잘 들어왔고요. 저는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